안녕 친구들. 오늘은 우리 주변의 전시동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전시동물이라 하면 어떤 동물들이 떠오를까? 우리가 동물원에 가면 볼 수 있는 동물들도 전시동물이라고 하지.
동물원뿐만 아니라 아쿠아리움이나 동물공원에 나오는 모든 동물들도 전시동물이라고 할 수 있어.
이러한 전시동물들도 최소한의 동물권을 보장받아야 하는데 현실은 어떠한지 한번 알아볼까?
우리나라에 단 두 마리밖에 없는 북극곰 중 하나인 남극이가 고개를 연신 끄덕이며 좁은 우리 양쪽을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합니다. 거대한 코끼리는 코를 시계추처럼 좌우로 계속 흔들어댑니다. 철창 속에 갇힌 불곰이 바닥에 흘린 소변을 핥아 먹는가 하면 사육장 속의 타조는 옆에 있는 친구의 털을 계속 쪼고 있습니다. 동물들이 일종의 정신병에 걸린 겁니다. 이런 정형 행동은 틀에 박힌 것처럼 의미 없이 반복되는 행동으로 자폐증 아동에게서도 자주 목격됩니다. 늑대나 사자 등의 맹수는 우리를 빙빙 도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 먹을 수 없는 물체를 음식처럼 핥거나 씹는 행동도 포함됩니다. 넓은 행동 반경을 가진 야생동물을 좁은 우리에 가둬두다 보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겁니다.
전시동물들의 정형 행동의 원인은 야생성이 강한 동물들이 좁은 공간에 갇혀 살며 본능과 생리학적 특성에 맞는 자기 표현을 못하다 보니 좌절과 스트레스로 정신질환을 앓는 것입니다. 인간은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운동과 수면 등 다양한 방법을 쓰는 반면 동물들이 할 수 있는 해소법은 이러한 행동이 전부입니다.
It's not too late, free from hate. Think of the future that we could create. Face the facts today. There's a better way.
이 돌고래 쇼와 전시가 굉장히 야생동물인 돌고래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해서 서구 여러 나라에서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 추세거든요. 고맙습니다.
Take one step back and say there's a better way.
And does very well in zoos, and some wildlife does not, and dolphins do not.
Like a tree, rooted
이제 풀어줄게요.
in peace.
더 이상 돌고래는 추가적으로 들어오지도 않을 예정이며 더 이상 돌고래를 사육하지 않을 것으로 할 예정.
돌고래는 생태적으로 바다에서 긴 거리를 매일 이동합니다. 돌고래쇼를 위해 수족관에서 사육되는 돌고래는 매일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원래 수명의 반도 살지 못하고 죽는다고 합니다. 인간의 오락거리를 위해서 야생의 고래를 잡아와 좁은 수족관에 사육시키는 반생태적인 행위는 반드시 중단되어야 합니다.
하나. 전시동물들의 정형 행동을 없애는 해결책을 나누어 봅시다. 둘. 우리나라에서 동물쇼를 금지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셋. 돌고래들을 바다로 돌려보내주기 위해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누어 봅시다.